응? 히히. 귀엽지?
보면은 어?
같이 먹고 살려줘.
언니 역각인데?
요?
이야, 완전 노란 거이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건 모르겠지만은 물만큼은 여러분들 산행할 때도 좋고 태양에서 드시도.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aby. I just wanna have a fling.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우리 같으면 동네 3m 동네 식당이가
Yeah.
응.
넘어지 동네
Tell me what you wanna do.
내려간다.
어씨.
Give me everything you got.
<laughs>
I just wanna try to get you in the mood. I just wanna hit your spot. Wanna get low.
오.
Wanna get low.
우와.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아, 잠시만. 어?
옛날에는 요 내리가 버스 타고 갔는데 여기서 저거 여기 새로
어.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어디?
어.
crazy.
여기
Hey,
응, 나도 우와.
right before I go, that's the time that I'm gonna show all them crazy things that I'm gonna do to you, baby.
우와. 야, 우리 같은 운명을 해야지.
아, 나 못 보겠다. 나 진짜 못하겠어.
야, 근데 이거 조금 무섭긴 해.
아, 뭘 사진 나 못 찍어.
<laughs>
수민아, 우리 그 가면은 등산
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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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1, 2, 3, 1, 2, 3. Good, good. Nice.
근데 우리가 혹시 늦는 집인가?
응, 우리 늦는 집이야.
가자.
우와.
근데 잘 안 보인다.
이래 맞아. 계속 일하자.
귀여워.
응.
이것도 돈 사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뒤에 저게 메인 아니야?
그니까. 이걸 어떻게 찍냐? 근데 이것까지 해서 하고 싶은데.
몰라. 아, 근데 뭐, 이건 현대기술로 지은 거잖아.
그니까 자본의 끝.
그러니까.
이야기. 찍어줄까?
돈 받을 수가 없어.
<laughs>
나는 왜 안, 나는 안 무서워.
Good?
우와.
얏?
걸으면서, 걸으면서. 앞에 턱, 턱, 턱.
턱, 턱. 어.
이제 인구가 얼마나 정도 살고 있냐면은 한 150만 명 정도 살고 있습니다. 장가계 도시 인구.
고마워.
봐봐요. 화려한 거. 밖에. 호텔은 아니고 일종 관광지입니다.
아, 관광.
관광지. 우리 다음 달에 올 거예요.
Welcome to my home.
Yes.
This is. 우산도 있네?
Yes.
저희 이게 제일 좋은 곳. 우와, 이렇게 문도 열었다 닫았답니다. 불을 켜볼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여기 화장실 있고 샤워부.
라라라라.
여기 이렇게 물.
샤브스.
여기 욕조가 죽입니다.
Yes.
짜란. 하고 여기서 어디로든 통하는 문. 아무 때나 내 빼고 가면은 다 통하게 돼 있죠.
따라라라라.
야, 우리 집도 이랬으면 좋겠다.
따라라라라라. 우리 마트 구경 빨리 가자.
에? 지금? 나는 일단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먹자.
파파고? 야, 저거 약간 요아정스트다.
이거?
어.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일단 안에 들어가봐. 오, 진짜 맛있는 거 있어.
어떤가?
파파고 이거.
이건 토마토.
이거.
이건 약간 우육면 같은 건데?
Beef, beef. 저거는? 옆에 이거. Hot and beef
누들이라는데? 다 beef인데?
noodle? 저거는?
이거? 이건 새우인데? 슈림프인데?
언니 이런 것도 있어.
어, 매운 것도 있어.
근데 기본적으로 그걸 다 해. 다 있었나?
여기 안에 이게 들어가 있었어. 그래서 안 좋네.
중국하고 환이 틀리네. 우리보다 낫네.
그러니까. 몰라.
파인애플 아니야 혹시?
난 망고라고 생각했는데.
망고인가? 오!
헉, 뭔데 세 가지다.
뭐지? 이거 그냥 나 말하지 마봐. 응.
응. 두 번은 안 사 먹을 만.
응. 아유 씨.
<laughs> 오.
72개 그게 재밌을 것 같아.
72로 그 공연 재밌대.
아 진짜?
어, 거기서 공연 보는데 거기 재밌대.
거기서 공연도 보는 거 봐라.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뭔데?
으 쉣.
쉣.
우와.
뭐지 저거?
너.
이거 뭐야 진짜?
덩어리진 거.
진짜 덩어리 맞지? 이물질 아니지?
응. 이물질은 아니더라. 내가 먹어보니까 그냥 진짜 재결정 언니 말죠. 아니 이게 <laughs> 잼처럼 말려.
치야 기술이. 응.
아. <laughs>
<laughs> 어떤?
맛있는데? 훨씬 맛있어.
응, 아까부터 혼났다.
둘 다 훨씬 맛있어졌어.
응, 응. 시너지가 좋네.
이게 뭐지? 먹어볼까?
응. <laughs>
응. 응? 응. 나는 안에 초코 바가 들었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초코 과자 같은 게 진짜.
음, 그런 거 아니야?
응. 응.
이런 거 그려져 있네?
응.
그래서 맛있어.
블랙 페퍼가 고추인가?
고추.
후추인가?
응.
이게 들고 와야겠다.
아, 근데 저 안쪽에는 뭔가 더 있던데?
몰라?
근데 아직 안 가봤어. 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들어가는 순간 우리 버스는 그냥 이제 밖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예, 우리는 일단 들어가서는 이동.
이미 데이터 있어?
없는데?
데이터 켜가지고 쓰게 대단하다.
맞다니까?
언니 여기 이 돌 쪽을 해야 우리가 완전
아. 1인칭 시점, 1인칭 시점.
이렇게. 와, 재밌다. 독립영화 같다.
그치? 에헷, 에헷. <laughs> 야, 그러니까.
이거 다 끈투네.
언니가 고기 많네. <laughs>
是有一个2000多人的一个团。哦。不知道他们上不上山了，我们待会儿看一下喽。
저건가? 저게 저건가?
몰라. 똑같이 생긴 게 없어.
저건가?
저건 것 같다.
뭐지?
모르겠어.
밤 들고 있으니까 위협했어.
我们正对面的那一大片拔地而起的石头就是张家界的著名景点之一——将军列队。都说张家就是神仙居住的空中田园，那里生活着世世代代在山顶上耕作生。各位来宾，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어디요?
就要到站了，感谢您乘坐百轮天梯。
찍자 이제.
자.
아빠 찍어 찍어.
오. 되게 무서운데? <laughs> 어. 오. <laughs> 오. 야. 우와, 얘 되게 독특하게 생겼다. 안녕. 그래?
맞지? 모름. 몰라. <laughs> 이쯤이면 <laughs> 기류가 발생해야 되지 않을까?
요.
야. 오.
요.
오!
우와.
오,
오!
어.
이거 하나 찍어야 되겠다.
수민이 완전 진짜 좋겠네. 찍어봐라.
오.
응?
어디?
오, 찌끄찌끄 올라온 게.
오.
오, 저기 나무 또.
오.
나무꾼인가?
이야, 미치.
우와.
사람이 적응이 되네. 이제 밑이 많이 지네.
그니까.
그러게, 이제 풍경을 볼 수 있다니.
어제 못 봤는데.
아까 선녀봉 있는 거기가.
오, 오, 진짜. 승차감.
이쪽이 아까 그 저쪽에서 보면 선녀봉 그 뒤로 가는 것 같다.
당황했대. <laughs> 어, 좋은데. 어, 사라졌다. 어딨죠? 어. 몰라? 어이? 어? 왕 새끼, 몽키.
우와, 우와.
아. 응. 눌러줘. 예. <laughs> 응. 예.
이거 고기네.
근데 이거 뭐야?
이것도 고기.
정민, 조심.
몇 시야, 언니?
몰라?
몇 시길래 시작했지?
아, 졸라.
내어가지고 내가 그냥 문자 안 하고 들어갔다 이거. 나는 여행 거의 막 4.6A인 것마냥
여기 여행 태블이네.
레전드.
개수는 똑같아. 중요한 거.
이게 왜 이렇게 쏘 같아?
왜냐면 다 세 개야.
진짜? 근데 왜 이렇게 생겼어?
뭐지? 근데 세 개야 진짜로. 자,
불 아니야? 두 갠데요?
내가 한 개 먹었잖아.
아, 그래?
어? 아니구나. 와, 아이고.
그래. 세 개, 두 개, 세 개.
이건 거 미쳤다.
난 대륙의 통을 기대했는데, 맞지?
어메이징 예스 기이다 진짜.
음.
네. 자, 일단은 옆에 있는 바위 한번 봐봐요.
아, 바위?
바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두 개 하늘을 이렇게 이제 쳐다보고 있는, 입을 쫙 벌리고 하늘을 쳐다보고
어, 그런가 봐.
화면이 더 예쁘다.
있는 모습이에요.
응.
보정이
여기 이제 달릴 때 한번 더 봐봐요.
응.
예, 이따가 이제 올 때도 한번 볼 수 있는데 거기 뭡니다.
네. 나중에 올 때 봐야겠다, 저게.
자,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송강이 나왔네요. 노래 한 곡 합니다.
우와.
날씨가 크게 안 좋거든요.
오.
항상 보면은.
우와, 이뻐라.
손들방 되는 거요?
몰라? 적당히 뭐 떨리면 되지.
<laughs> 언니 옆에서
재밌는데? 이렇게? 딴가? 뭘 찍어? 어, 다 왔대. <laughs> 오.
작은 층입니다. 동굴에 이런 층이 모두 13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작은 층. 왜 사용무층이라 했냐면 요 위에 보시면 요 밑에 작은 석순 두 개 있죠. 요 석순이 마치 그 남자하고 여자가 손잡고 춤을 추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면은 노래 부르면서 가거든.
그냥 게임 같다 진짜.
응. 노래도 틀어줘서 더 걸어. 너무 많이.
이빨 이렇게 왕 벌리고 있는 것 같아. 아, 밝아야 되는 거.
천천히 이동할게요. 핸드폰 가방 잘 챙기세요.
네.
네, 잃어버리면
오, 완전 이빨 다르다. 여기서 아닌데 딱 저기서. 이쪽으로 싹 걸었다 맞지?
아?
이쪽으로.
응.
이쪽으로 싹 걸어가 오빠.
응.
아빠 저거는 오리야 거위야?
아,
거위지?
아.
언니 같이 가자.
너 왜 여기 안 밟아? 야, 근데 이거 있잖아. 너무 높아서 그냥 미니어처 같아서 약간 좀, 약간, 어, 해봐봐.
자, 자, 자. 아빠 누워서 내가 찍어줘.
저기 가봐. 여기 말고 아빠 좀 더 가보자 앞으로.
어? 아, 그래? 오케이.
그냥 아빠가 찍어줄게. 이렇게. 여기서 찍어도 된다 이거.
아니 우리 네 명이서
<laughs>
야, 언니 이거 사진 찍을 수 있겠더라, 맞지?
어. 아, 그러니까 어?
언니 이거 사진이야.
아빠 가방 앞으로래. 아, 엄마! 왜 이렇게 느리게, 아, 노잼! 엄마! 엄마, 엄마, 맨 뒤에 온다. 이거. 예.
나중에 되니까 여기가
이거 인공 폭포였잖아.
그니까
아, thank you. 근데 여기는 막 그냥 다 관광 상품용으로 만들어 버린다, 그냥.
그러니까.
<laughs> 식스센스의 나라.
오!
찍어봐라.
진실 혹은 거짓.
이게 색감이 이게 더 예쁘다?
이리 찍으면 이게 술백이 수직이라는 걸 모르는데, 이렇게 찍어버리니까.
어.
이렇게? 여러분, 난 가로가 더 좋은데?
아, 어? 약간 파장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냥 절벽으로 점프 점프해서 갈 수 있는 이 아들아? 우와. 우와.
그래놓고 저거 배를 태워주네. 그자?
음. 그게 더 그건가? 아니면 그냥.
재미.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아, 이렇게 출렁하는가 보다 싶었다니까? 그랬는데 딱 한 3분의 1 지점 돼가지고 역은 안전하다 딱 해가지고.
차.
다르네.
응. 응. 오. 아, 야. Thank you.
고뱅이 혼자 쓰는
음.
응. 어. 저 찐빵이다 언니. 캐릭터 찐빵.
음.
아,
我也想回家，走的时候我能熬夜 给 我做红烧鱼。
무섭지? 사진으로도 해줘.
그냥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는 다 적었잖아.
어?
여기는
여가 어디고?
응. 우리 한 파이 먹어볼게.
음.
됐다, 됐어. 그만해.
<laughs> 우와, 근데 화장실을 가보죠.
그만하라고.
다리 천호 또 원각에는 천하제일교, 금필계곡, 십리화랑, 네, 아바타, 꽃필봉, 천자산, 네, 모든 장가계를 다 한 작품에 옮겨놨잖아요. 이 작품은 하나로 따지면 1억 8천입니다. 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작품은 기와장의 그림이고요. 요 작품은 네, 접시 모양 도자기
멍 뚫린 게 뻥 이제 보이실 겁니다. 예, 날씨가 이제 좋아가지고 참 다행입니다. 우리 손님들은 어떻게 보면 참 운이 좋은 거예요. 그 딱 여러분들이 오는 그 전날에도 막 제가 이틀 동안 막 비가 억수로 많이 왔는데, 예, 그때 오셨던 분들은 진짜 천문산은 진짜 하나도 못 봤어요. 꽝입니다. 예. 근데 우리는 그나마
먹고 남은 건 어디서 보는?
모르겠네.
여기가 뭐 스팟인데? 맞지?
시동이 한 번 걸리겠네 뭐.
아니 뭐 이제 한번 저 이것도 한번 먹어보는 거지.
이야, 이게 이게
이 잔재질 부리네.
저번에 그래도 중간에 딱 그런 거.
중간에
방부제.
방부제만 그래라.
아니고 여기 자기 거기서 하는 까자도 그랬잖아. 중간에 딱.